네, 저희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방금 보신 영화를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연출한 엄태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영화 보신 거 맞죠? 아, 네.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어, 재밌게 보신 만큼 또 여기 계신 배우분들의 명연기를 또 보신 것도 어, 오늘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내신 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여, 더운 여름에 영화 보러 극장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을 시작으로 이제 앞으로 어, 몇 주 동안을 무대 인사를 이제 시작으로 건데, 첫날부터 이렇게 정말 너무나 큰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랜만에 부산의 영화 팬분들과 어, 가까이서 이렇게 얼굴 마주 볼 수 있어서 너무 어, 기분 좋습니다. 오늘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관은 저희 매니저의 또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아, 보셨다는데 아유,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무튼 좋은 영화 음, 많은 사람이 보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혹시 영화 추천 부탁한다고 하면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딱 두 시, 두 시 정도부터 무대 인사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 관이 가장 그래도 뜨거운 반응인 것 같아서 또, 아, 사실 지금 사 년 만에 무대 인사를 이제 부산으로 왔는데 제 기억에 사 년 전에 부산은 엄청 뜨거웠거든요. <laughs> 근데 어? 어? 뭐지? 어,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뜨거운 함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영화를 찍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어쨌든 영화를 찍는다는 것은 제가 연기를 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나기 위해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는 딱 이 년 전에 이렇게 뜨거운 지금 날씨에 촬영을 한 영화예요. 지금 포스터에는 되게 꽉 막힌 옷들을 입고 있지만 정말 엄청나게 많은 땀을 흘리면서 열정을 순간순간 쏟아내면서 이렇게 만든 영화인데요. 여러분들이 부디 잘 보셨길 바라고요. 잘 보셨다면, 어, 많은 관람평과 리뷰를 주변 분들께 많이 많이 마구마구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팔월 구일에 개봉하니까 그 이후에도 꼭 한번 극장 다시 한번 찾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예, 저 감사합니다. 제 지인은 아니시죠? 지금. 아니, 정말 오늘 저희가 무대 인사 일정 시작인데 부대, 아, 부산에서 너무너무 큰 에너지를 받고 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무대 인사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영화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스포일러 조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끼리만 아는 비밀로 잠시 약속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너무 진짜 아까부터 리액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주변 분들의 그 열정과 에너지 잘 나눠주시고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 너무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 주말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균 역할 연기한 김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